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산, 산은 영원히 침묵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알면서 산은 늘 무심합니다. 세상 모든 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산은 항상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억겁의 세월을 지켜보면서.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전설티비가 구독자 수 오천 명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버에게 오천이란 숫자는 상당한 의미가 있는 숫자인데요. 그것은 유튜버로 성장하는 사 단계 중 구독자 수 오천 명이 마지막 사 단계에 이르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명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 단계를 순식간에 넘, 넘겠지만 저같이 평범하고 이렇게 나이도 먹고 이런 입장에서 사 단계에 도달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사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은 저의 부족한 모든 것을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신 시청자 여러분의 덕이라고 생각하면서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구독자 수 오천 명 돌파 기념 영상을 찍으러 북한산에 왔는데요. 북한산 수많은 코스 중 접근성이 좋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진달래 능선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천 명을 돌파하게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보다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북한산 우이역 이 번 출구에서 도선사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북한산은 삼월에 내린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봄을 알리는 냇가의 물소리가 들려옵니다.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대동문으로 올라갑니다. 대동문. 대동문으로 올라가는 진달래 능선이 되겠습니다. 눈 쌓인 도봉산의 모습입니다. 도봉산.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진달래 능선인데, 아, 진달래는 아직 소식은 없고, 아, 꽃봉오리를 보니 한 오, 일 후쯤, 어, 오늘이 이십 일이니까 삼월 이십오 일이나 이후에, 아, 개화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진달래 개화 시기에 맞추어, 어, 여러 번 와서 진달래 능선의 꽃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북한산에 봄을 시샘하는 함박눈이 많이 내렸는데 오늘 영상의 날씨에 아, 이렇게 대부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진달래 능선에서 바라본 북한산 정상 멋집니다. 과연 자연이 빚어놓은 예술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치 한 폭의 동양화처럼 아, 멋있습니다. 자연은 위대한 예술가인 것 같습니다. 진달래 꽃봉오리를 보니 아, 금방이라도 곧 터질 것 같습니다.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눈이 안 녹았는데 상황을 봐서 아이젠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지점 대동문입니다. 해발 고도는 오백이십 미터. 이제 대동문 안으로 들어가 왼쪽 대남문으로 진행합니다.
보국문에서 바라본 칼바위 능선입니다. 주능선에서 바라본 북한산 사령부의 모습이 멋집니다. 성벽을 따라 계속 진행합니다. 대성문이 나오고 대성문에서 대남문까지 우회로를 이용합니다. 대남문이 나오고 대남문에서 청수 동암문으로 진행합니다.
대남문에서 청수 동암문 가는 길, 아, 문수봉 우회한 우회길입니다. 문수봉으로 안 가고 우회로 갑니다.
청수 동암문에서 비봉으로 가는 길 내리막 경사가 아주 심합니다. 비봉 가는 길목에 코끼리 바위와 통천문을 당겨 봅니다.
코끼리 바위 옆에 이렇게 통천문이 있습니다. 승가봉에 오르니 눈 덮인 북한산의 설경이 펼쳐지는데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야 할 비봉의 모습도 보입니다. 비봉, 사모바위, 응봉능선이 보입니다. 사모하는 여인을 그리다 바위가 되었다는 사모바위입니다. 사모바위에서 바라보는 비봉의 균형 잡힌 자태가 멋있습니다. 여기는 관봉이고요.
관봉에 올라 바라본 북한산 백운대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문수봉, 보현봉 보입니다. 바로 앞에 비봉 보이고요. 돌려보면 서울시내 저 멀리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남산타워.
지나온 비봉의 뒷모습입니다. 골목 같은 바위 사이를 통과하게 됩니다. 위험한 암릉도 내려가게 됩니다. 쪽두리봉의 멋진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구 점 육 킬로미터 지점 향로봉하고 쪽두리봉 사이 사거리에서 어, 탕춘대 공원 지킴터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차마고도로 가는 길입니다. 옆에 차마고도가 보인다. 차마고도.
차마고도에서 바라본 쪽두리봉, 쪽두리봉입니다. 무너진 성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옛성길 구간인데 등로가 아주 좋습니다. 탕춘대성문 밖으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옛성길에서 바라본 지나온 비봉능선입니다. 장미공원으로 내려와 불광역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